뒤에 무지개 깨져.
오늘은 아마추어들이 이 돌침대 분해 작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차라리 이쪽에서 들어야 돼.
와우!
이거 풀어요. 아래다.
압축기를 준비해 왔어요.
아래다 걸려. 내가 잡고 있을게. 나 잡고 있을게. 아래다 걸려.
이거 잡아줘, 잡아줘.
알았어, 아래다 걸려. 이대로 잡아요. 아, 반대로 줘.
들고 나가, 얘.
아, 손잡이를 반대로 걸려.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힘들잖아. 이렇게 손잡이 위로 올려.
분리된 상판을 둘이서 들지도 못하는데 들고 나갑니다. 잠깐만. 이거 원래 설치할 때 이렇게 오간에 높낮이를 10원짜리로 이렇게 다 맞춰서 설치를 합니다.
좀, 이 이음새를 맞춰야 돼.
으쌰! 어우, 빠졌습니다. 세워서 두 장째 들고 나갑니다. 이렇게 하고 요 침대 이거 목재만 이제 들고 나가면 됩니다. 성공입니다. 이 회사에 아버님이 전화를 했더니 안 해준다고 합니다. 이전 이사 해준다고 해놓고 설치했는데 안 해준다고 해서 결국엔 저희가 압착기를 갖고 와가지고 침대 옮기는 일을 마무리합니다.
밑에만 손 안 걸려?
상판을 뒤쪽으로 빼려고 이렇게 툭툭툭 쳐가지고 프레임을 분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쌍 하나씩 분리해. 이것도 있고.
이 부분을 분리해서 보관했다가 뭐야, 재설치도 해줘야 되겠네. <laughs>
설치는 그 수평 잡기.
분리 작업을 합니다.
아니.
좌측 프레임을 먼저 분리합니다. 이렇게
다 찍어놓으십시오, 사장님.
순서대로 분리합니다. 가운데 바를 먼저 분리하고
앞으로 빼놔.
우측 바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헤드이고 이 부분은 좌측 바입니다.
아까 피스 있죠? 미리 찔러놔야 돼.
피스를 잊어버리지 않게 제자리에 다 꽂아 놓습니다. 분해가 끝나서 창고로 옮겨집니다. 집수리를 한 후에 다시 원상복구 예정인데 걱정입니다. 저희는 이 온돌 침대 전문가가 아니고 집수리 전문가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